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동대문구 청량리동 근린시설 상가점포 경매물건으로 서울 북부지방법원 사건번호 이공이일 타경 일공공삼공사 번입니다. 감정가는 십칠억 사천백사십구만 원이며 토지면적 삼십일 점 오 평에 건물면적은 이십 평입니다. 일 차 최저가는 십칠억 사천백사십구만 원이며 보증금은 일억 칠천사백십오만 원이며 입찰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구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서울 동대문구 청량리동 근린시설 점포 경매물건은 일 호선 청량리역 이백삼십 미터의 초역세권으로 대려본 상가 점포 밀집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동대문 근린시설 경매로 진행 중인 동대문구 청량리동 근린시설은 토지면적 삼십일 점 오 평에 건물면적은 이십 점 삼 평으로 대려본 점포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기준으로 십칠억 사천백사십구만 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구월 이십구일에 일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일억 칠천사백십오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을 살펴보면 일반 상업지역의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구백오십일만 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개발행위, 개발행위 허가 제한구역으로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팔백 퍼센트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천구백사십구 년 일월에 사용 승인된 영업 용도의 목조 건물입니다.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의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이 년 오월 삼십일일에 설정된 국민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삼억 구천만 원입니다. 근본 사건은 강제경매로 진행 중에 있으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이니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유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현황상 점포 임차인의 점유가 예상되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동대문구 점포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선행되어야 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에 의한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동대문구 인근 상업 업무시설에 대한 거래 내역이 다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청량리동 인근 토지 및 상가 건물 매물 호가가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세를 살펴보면 서울 동대문구 점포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팔십일 퍼센트, 매각률은 백 퍼센트, 경쟁률은 다섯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동대문구 인근 경매와 공매 진행 예정 물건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동대문구 청량리동 근린시설 상가점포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